3월 26일 새벽 예배 말씀 함께 나누시겠습니다. 오늘부터 고난주간 특별 새벽기도를, 다음 주가 고난주간인데 그 첫 번째 시간으로 오늘 미리 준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누가복음 19장 28절부터 34절까지입니다. 우리 함께 말씀 봉독하시겠습니다. 누가복음 19장 28절부터 34절까지 말씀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예루살렘을 향하여 앞서서 가시더라. 감람원이라 불리는 산 쪽에 있는 벳바게와 베다니에 가까이 가셨을 때에 제자 중 둘을 보내시며 이르시되 너희는 맞은편 마을로 가라. 거리로 들어가면 아직 아무도 타보지 않은 나귀 새끼가 매여 있는 것을 보리니 풀어 끌고 오라. 만일 누가 너희에게 어찌하여 푸느냐 묻거든 말하기를 주가 쓰시겠다 하라 하시매 보내심을 받은 자들이 가서 그 말씀대로 만난지라. 나귀 새끼를 풀을 때에 그 임자들이 이르되 어찌하여 나귀 새끼를 푸느냐 대답하되 주께서 쓰시겠다 하고. 아멘. <clears throat> 누가가 기록한 예수님의 사역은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갈릴리에서 하셨던 사역, 갈릴리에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시면서 하신 사역, 예루살렘에서의 사역, 이렇게 나뉩니다. 4장 14절부터 9장 50절까지는 갈릴리에서의 예수님의 사역이고, 9장 51절부터 19장 27절까지가 갈릴리에서 예루살렘으로 여행하시는 동안 있었던 사역들입니다. 그리고 19장 28절부터 24장 53절까지가 예루살렘에서의 예수님 사역입니다. 그 사역에는 <clears throat> 십자가 사건과 부활 승천 사건이 포함되어 있죠. 이러한 구분에 따르면 오늘 본문은 예수님의 이 세 번째 사역의 시작 장면입니다. 28절부터 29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예루살렘을 향하여 앞서서 가시더라. 감람원이라 불리는 산 쪽에 있는 벳바게와 베다니에 가까이 가셨을 때에 제자 중 둘을 보내시며. 아멘. 19장 앞부분에서는 여리고에서 삭개오, 세리장 삭개오를 부르시는 장면이 나왔고, 이어서 열므나 비유가 있었습니다. 열므나 비유는 주님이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자마자 하나님 나라가 임할 것이다 라고 기대하고 있는 제자들에게 성급한 기대를 하지 않도록 바로잡아 주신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지금 가시는 중이시지 오시는 중이 아니십니다. 메시아의 통치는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과 승천 이후에 주님께서 다시 오실 때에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때까지 제자들은 주님께서 주신 사명들을 잘 성실하게 잘 감당하고 기다려야 합니다. 이 말씀을 하시고 주님은 예루살렘을 향하여 앞서서 가셨습니다. 그 길이 십자가의 고난의 길이고 죽음을 맞이하는 그런 길이지만 예수님은 조금도 주저함이 없이 당당하게 앞서서 가셨습니다. 흔들림 없이 사명에 충실하게 임하시는 주님의 모습을 여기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벳바게와 베다니에 가까이 가셨을 때 그랬는데, 벳바게와 베다니는 예루살렘 동편에 있는 감람산 기슭에 있는 마을입니다. 감람산은 예루살렘보다 약간 더 높은 그런 <clears throat> 산인데, 여리고에서 지금 예루살렘을 향해 올라오시는 중인데, 올라오다 보면 예루살렘의 동쪽 기슭에 베다니가 있었고, 그 꼭대기를 건너면 지나면 벳바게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베다니를 거쳐 벳바게로 가까이 갔을 때에 이렇게 우리가 읽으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 마을에 가까이 갔을 때 제자 둘을 보내서 예루살렘 입성에 필요한 것들을 준비하게 하십니다. 그것이 무엇인가? 30절, 31절을 읽어보시겠습니다. 이르시되 너희는 맞은편 마을로 가라. 그리로 들어가면 아직 아무도 타보지 않은 나귀 새끼가 매여 있는 것을 보리니 풀어 끌고 오라. 만일 누가 너희에게 어찌하여 푸느냐 묻거든 말하기를 주가 쓰시겠다 하라 하시매. 여기서 말하는 맞은편 마을은 마태복음 21장 1절에 의하면 벳바게입니다. 그 마을에 들어가서 준비한 것이 다름 아니라 나귀 새끼입니다. 갈릴리에서 예수께서 여기까지 예루살렘에 지금 바로 면한 그런 감람산 기슭에 이 벳바게에 왔는데 그동안 걸어오셨죠. 나귀를 타신다거나 낙타를 타신다거나 말을 타시거나 무슨 탈 것을 타고 오신 게 아니라 늘 걸어오셨습니다. 그런데 새삼스럽게 지금 여기서 왜 나귀 새끼를 끌고 오라 하셨을까요? 당시에는 그 이유를 아무도 알지 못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죽음과 부활을 이제 통해서 참된 메시아이심을 증언하신 이후에 사람들이 아, 나귀 새끼를 이래서 타셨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되었는데, 그것은 구약 성경에 기록된 메시아의 예언을 성취하는 그런 상징적인 행동이었던 것입니다. 그 예언은 스가랴서에 기록되어 있는데 스가랴 9장 9절 말씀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시온의 딸아 크게 기뻐할지어다. 예루살렘의 딸아 즐거이 부를지어다. 보라, 네 왕이 네게 임하시나니 그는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시며 겸손하여서 나귀를 타시나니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 새끼니라. 바로 이 말씀에 근거하여 주님은 제자들에게 나귀 새끼를 끌고 오라 하셨던 것입니다. 또한 주님은 그 나귀 새끼를 어디서 구할지 알고 계셨습니다. 어떤 신학자들은 이 대목에서 주님께서 미리 그 나귀 새끼의 주인에게 이야기를 해두었다 라고 그렇게 설명을 합니다. 그래서 주께서 쓰시겠다라는 이 말이 일종의 암호처럼 이 말하면 알아차리도록 그렇게 했다라는 것이죠. 그럴듯한 이야기 같습니다. 그러나 근거는 없습니다. 22장에서는 유월절을 준비하기 위해서 두 제자, 베드로와 요한, 오늘 이 본문에서 제자 둘 중에 이렇게 언급하는 부분도 아마 베드로와 요한이 아닐까 짐작이 되는데, 아무튼 그 유월절을 준비하기 위해 베드로와 요한을 보내시면서 물동이를 이고 가는 여인을 만날 텐데 그를 따라가서 유월절을 준비할 방을 달라고 요청하라고 그렇게 명령하십니다. 그 부분도 지금 오늘 이 본문과 비슷한 상황입니다. 주님의 어떤 신적 능력을 이렇게 나타내는 그런 상황으로 이해해도 좋겠습니다.
아무튼 그들은 주님의 의도를 충분히 파악하지 못한 상태였지만 순종하였습니다. 주님이 말씀하신 대로 갔더니 나귀 새끼가 있었고 그것을 풀 때 주인이 왜 그러냐고 물었고 그들은 주께서 쓰시겠다라고 말을 하니 그것으로 모든 문제가 해결되었습니다. 이 대목에서 한 가지 에피소드가 생각이 납니다. 예전에 어떤 사역자가 후원 요청을 하는 편지를 썼는데 그 안에 주께서 쓰시겠다라는 그런 표현이 들어있었습니다. 제겐 그 표현이 굉장히 거슬렸습니다. 자기가 쓰려고 하면서 왜 주께서 쓰시겠다고 그러는가? 주님을 참칭하는 것으로 보였습니다. 물론 논리는 자신이 하는 일이 전부 다 주님의 일이니까 자기가 쓰는 것은 주님이 쓰시는 것이다. 그런 논리였지만 좀 더 겸손했으면, 그 표현이 겸손했으면 더 좋지 않았을까 하는 그런 아쉬움을 가지고 그것을 보았던 기억이 납니다. 중요하지는 않았지만 이 주님께서 하신 말씀을 볼 때마다 그것이 생각이 납니다. 스스로를 낮추는 겸손, 우리가 늘 교만한 자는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라 그랬는데 이 겸손을 늘 우리가 마음에 명심하고 있어야 되겠습니다. 우리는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못할 때 내가 이해하지 못하기 때문에 순종하지 못한다라고 그렇게 말할 때가 많습니다. 그 이유를 납득시켜 주시면 내가 순종하겠다고 그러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못하는 정당한 이유가 되지 못합니다. 본래 하나님의 그 높으신 뜻을 우리 인간의 좁은 식견과 상식으로 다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내가 이해하는 것만 순종하려고 하면 주님의 그 우리에게 주시는 사명에 순종할 부분이 너무 적습니다. 요한복음 12장 16절 말씀입니다. 제자들은 처음에 이 일을 깨닫지 못하였다가 예수께서 영광을 얻으신 후에야 이것이 예수님께 대하여 기록된 것임과 사람들이 예수께 이같이 한 것임이 생각났더라. 우리가 주님께서 일하시는 방식과 의미를 다 알 수가 없습니다. 주님은 때로 우리가 기대하고 이해했던 방식과 전혀 상반되는 정반대의 방향으로 인도하실 때도 있습니다.
그럴 경우에도 우리는 거부해서는 안 됩니다. 이해할 수 없다고 주님의 말씀에 불순종해서는 안 됩니다. 이해할 수 없어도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인도하심대로 우리의 삶을 맡겨야 합니다. 그것이 믿음입니다. 때가 되면 다 알게 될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사랑의 계획이었음을 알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기도하시는 가운데 주님을 더욱 깊이 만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의 말씀이 다 이해되지 않더라도 주님이 이끄시는 방식이 우리가 기대하는 범위를 벗어날지라도 믿음으로 순종하며 따를 수 있도록 해달라고, 주님을 그렇게 신뢰하는 믿음을 가질 수 있도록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고린도전서 13장 12절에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은 거울로 보는 것 같이 희미하나 그때는 얼굴과 얼굴을 대하여 볼 것이요, 지금은 내가 부분적으로 아나 그때는 주께서 나를 아신 것 같이 내가 온전히 알리라. 아멘. 옛날의 거울은 요즘의 거울같이 그렇게 선명하게 비치는 거울이 아니었죠. 동판을 닦아서 그렇게 비치는 것으로 거울로 썼습니다. 그래서 흐릿하게 윤곽만 보일 뿐이지 정확하게 보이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그러니까 거울을 보는 것처럼 희미하게 보이고 분명하지 않더라도 그것으로 자기 자신을 비추어 보는 것처럼 주님이 때가 되면 우리에게 얼굴과 얼굴을 맞대는 것처럼 선명하게 모든 것을 알게 해주실 텐데, 지금 내가 다 이해하지 못하고 다 깨달을 수 없다고 하여 주님의 그 사명을 우리가 제한할 수는 없습니다. 오늘도 이러한 주님을 신뢰하시는 가운데 전적으로 주님을 믿고 순종하는 승리의 삶을 이루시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